Psychedelic party es buena sensación. Psychedelic party, eso sí es el soul.
이 지하가 지하가 여기
아,
다른 데보다도 개가 더 넓고요.
양복도
찐빵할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여러 가지 수고가 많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다 됐어요?
<laughs> 서리풀은 자- 아, 아니, 아직 안 됐어요.
어, 마, 많아가지고.
어, 찾고 있어요. 음. 제가 아직 잘 못해가지고.
서리풀 축제 개, 개막식은 내가 찍었는데, 이제 폐막식을 찍고, 그동안에 이제 무슨 그 공연이라든지 이런 거 가서 내가 다 찍을게요.
한 스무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네.
참, 대단하셔.
뭐가 가장 어려우셨어요? <laughs> 그렇게.
아, 이거 편집하는데도 그렇고, 이거 써, 넣는, 저, 말하는 거 자막 넣는 것도 그렇고, 이게 내 맘대로 안 된다.
예,
이게 사진 찍는 것도 어려운데 말이야. 확 돌아가가지고 말이야. 이 짐을 가지고 다니면서 확 돌아가. 또 끝나고 나니까 꺼지, 안 꺼져가지고 또 그 돌아갔더라고.
예, 예. 구독자 수가 열여덟 명 늘었다는 거고요.
그 구독, 종을 눌러야 되는 거야.
예.
그죠? 구독자. 구독이라는 건 종, 종 있는 거. 구독, 누르면 구독 중, 중이 나오죠.
네. 종은 이제, 아, 맞아요. 그건 알람이에요. 종이 알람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이름으로 들어가가지고, 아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응?
그러니까는 본인 댓글에 또 댓글을 달아주셔야지만 피드백이 있는 건데요.
아, 아, 아.
자,
관리를 해줘야 되겠구만, 내가.
네, 맞아요. 네.
브이로그가 뭐예요? 찐빵 할배 공공일.
찐빵 할배, 네,
브이로그가 뭐예요?
네.
애런이 동생 미안하다. 해리에, 해리.
해리, 예.
예.
댓글 한번 읽어줘, 한번 줘보시죠.
수집사와 고양이들. 뜰 것 같은 조짐이 보이네요. 멋져요, 찐빵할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성원, 찐빵할배 응원합니다. 십만 구독 가짜! 감사합니다.
마망스 홀밀, 홈밀.
네. 네.
예. 이 홈밀이라는 게 찐빵 같은데 <laughs> 집에서 만든, 어, 어.
집에서 만든 음식, 예, 예.
찐빵할배 재밌어요. 한소연 선생님 추천으로 구독 신청했어요.
누군지 아세요?
아, 한소연 선생님 우리 저, 어, 건강보험공단의 에, 헬스 선생님인데 굉장히 오래갑니다.
네. 보시면서.
한소연 선생님 감사합니다. 친구분들 많이 불러주세요. <laughs> 조지용 과장님, 야, 찐빵할배 파이팅. 일 개월 전에 쓰셨군요. 어, 복지관의 과장님, 조지영 과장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아, 박화규, 우리 저, 어, 그, 대한노인회 우리 홍보 기자님이신데 자주 청취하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 기자님. 박찬원, 이건 실버넷 기자님이신데 우리 저 배우님인데, 에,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찐빵할배 유튜브 파이팅.
네.
최희경님, 윤샘 파이팅. 최희경님은 우리 한우리 그에서 만난 그 동기예요. 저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인데 최 선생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지영, 찐빵할배 멋지세요. 김지영은 젊은 사람 같은데 잘 몰라요. 박명철, 박명철 사장 축하드립니다. 계속 응원합니다. 손우숙, 어, 응원해요. 찐빵할배 윤은식. 아, 이게 지인입니다. 지인인데 우리 복, 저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에요.
아, 지역 주민이시네요.
예. 아, 박하규 기자님, 윤 기자님, 여기, 여기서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왕성한 방송 활동 부탁합니다. 이분 황금연매 지금 나오시는 분이에요.
아,
저기 주택연금의 홍보대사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님준이 화이팅.
임, 임준희님.
임준희 여성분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팬이겠죠 뭐. 아, 신수건 우리 처제네. 적극 <laughs> 응원합니다. 이게 진짜 처제예요.
네, 네,
화이팅. 박하규 기자님 세 번이나 쓰셨네.
네.
윤 기자님도 미주 지역 취재원 하셨네요. 저는 뉴욕과 앵커리지에서 취재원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미국 연금 받습니다. 이분이 대한항공 취재원이에요.
아,
에, 근데 연세 많으셔가지고 지금 기자 활동하죠.
네네.
어.
직접 쓰셨네요, 이거.
아, 내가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하고 제가 댓글을 썼습니다.
네.
비비킴, 비비킴 이게 가수 같은데. <laughs> 파이팅.
네.
예, 나다, 나다.
나다님.
나다님 파이팅입니다. 앞으로 즐거운 일 많이 생기시기를. 네, 네, 고맙습니다. 계속 댓글 격려 부탁해요. 신수근이 두 번이나 응원했네.
네.
예, 강정웅 우리 선배님인데 찐빵할배 파이팅. 사흘 전에.
사 일 전에 쓰셨네요, 최신에.
예. 아, 윤영씨 이게 반갑습니다. 어, 우리 해피메이커 저 회원이에요.
네.
예, 응원합니다. 아, 박형배 씨, 어머, 이렇게 멋진 모습일 줄 몰랐네요. 평소에 그렇게 소탈하시던 정말 보기 좋아요. 늘 응원하겠습니다. 손응희, 박형배 님이 손이, 손영응희가 아, 대신해서 올렸는데 그분이 사모님 같습니다.
대신해서 글을 올려주셨네요. 네네네.
예, 박형배 밑에 또 한 갈고 닦은, 닦아온 경험과 공익을 위해 헌신한 사회봉사활동 유튜브에서 활짝 꽃 피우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유튜브의 멋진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형매 씨.
요렇게 이제 일 편에 대한 댓글이 끝났고요. 이제 이 편에 대한 댓글도 한번, 이 편의 제목과 댓글 한번 보시죠.
어. 우와! 됐다! 이 최고다! 최고! 우와! 이게 선수 이렇게 연세들이 많아가지고 댓글을 달기가 쉽지 않은데 많은 댓글을 이렇게 올려줘서 진짜 진심으로 가짜! <laughs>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도 이게 조회수가 뭐 빨리 안 올라가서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제가 조회수 올라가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 또 치니까 나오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게 앞으로 나올 것을 기대하면서 멘트를 해야 되겠더라고.
네, 다음 편 예고편은 이런 겁니다.
마지막에 아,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 구독하고 싶게, 보고 싶게 이 독자들이 그런 것을 유도하는 것을 이 나왔더라고.
네. 네.
그리고 이제 간판, 처음에 나오는 간판은 대문, 대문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네.
대문을 좀 화려하고 딱 이 눈에 띄게.
네, 네, 네.
예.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간판, 간판 사진을.
네.
이거 잘 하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이게 지금 어, 댓글 올려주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또 이 답을 써야 되는 그런 것을 내가 쓸 줄 몰라가지고 그랬는데 앞으로 써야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그거.
그죠.
어.
그리고 지금 전혀 조급하지가 않고요.
네.
조회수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음. 아니, 난 그걸 모르니까 어느 기준이 며칠 되면 어떻게 되는 건 많은가
예. 지금 그리고 얼마큼 조회수가 나온지 확인을 계속 하셨었어요?
했죠.
아, 네.
조회수 위에 딱 했죠. 그럴 때 안 올라가던 거예요.
네.
어제하고 오늘하고 똑같을 때도 있고 몇 개 올라갈 때도 있고 이걸 어떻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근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자동적으로 올라오는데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더 올라가겠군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보니까.
지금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좋은 걸 가르쳐 주셔서 고맙습니다.
할마.
이 영상을 보니까 걸음걸이도 저렇게 걸으면 안 돼.
아니요, 좋아요.
끼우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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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아장 아장 거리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걸 누구한테 이 영상을 대줬어요.
<laughs> 네.
그랬더니 요가 선생님께서 요가를 하라는 거예요. 이 안 근육이 발달이 갓 근육보다 덜 됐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걷는데, 오늘 이 유튜브 세 건에 대해서 보면서 댓글 단 걸 보면서 제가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에, 앞으로 제가 이제 그 스마트 경진대회에서 나간 걸 재밌게 꾸며 주시면은 또 에, 구독하신 분들이 지루하지 않게 잘 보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 아, 서리풀 축제도 있고 또 앞으로는 그 성화봉송도 있을 테고, 앞으로 저 네티즌들 건강하시고 구독, 그다음에 조회, 그다음에 좋아요, 종, 종도 꼭 눌러주세요.
성화봉송.
그러면 에, 벨이 울리 가면은 꼭 봐주세요. 가자! <laughs> 가정법원에서 봉사하는 것도 한번 찍, 찍어 놓을게요. 나중에 쓰면 쓰고 그러죠. 안녕하세요.
우와! 사랑합니다.